하고 싶은 일 모두 할 수 있음 좋겠네. 하늘만큼 땅만큼 너무나 많은 꿈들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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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루게.
십 년 후, 아 시발 이거 보다가 벌써 사십 대가 가돼가네. 이런 엔드샵 사만 구천백육십오. 슈슈 같은.
야 퉁퉁아, 우리 집에 게임하러 안 갈래? 우리 아빠가 어제 플스투 사옴 크크크.
그래 크크. 나 아흔아홉 판하고 일 한 판이라 크크크.
얘들아 안녕 그. 아? 너는 퉁퉁이? 어떻게 살아있는 거지?
사실은 이렇다. 시발 친구 개새끼. 퉁퉁아 일어나라. 내가 너를 살려주겠다. 너는 부활해서 친구를 조져버려라. 크크크. 고. 고맙다. 이렇게 해서 내가 부활했다. 시발 밥버러지 후나번호 친구야 좀 쳐맞자. 도. 도라에몽 나 좀 살려줘. 왜 그래? 시험 이십오 점 맞은 친구 새끼야?
퉁퉁이가 나 존나 때렸어. 도라에몽 도구 좀 줘.
기다려봐. 잠깐만. 조오가시파 친구 야족가 크크크.
너 줄라고 단팥빵 샀는데.
오오오. 그게 정말이선? 친구님 죄송 죄송 초nem 죄송 죄송 제대로 된 도구들이 파이더마이.
고맙다 도라에몽. 약속대로 단팥빵을 주지.
자 이제 맛있는 단팥빵을 먹어보자. 쩝쩝쩝쩝쩝쩝. 으아아아아아.
스파이더마인 이걸 깔면 밟은 새끼는 폭발이 일어나 뒤진다. 크크크. 어, 저기 마티모네. 크크크 여기다가 놓아야지. 퉁퉁아. 비싸.
친구야. 결국 옆에 있던 친구도 폭발에 의해 같이 뒤졌다.